어, 저 아침 일찍부터 친구들이랑 약속 있어가지고 나왔습니다. 후. 유하.
어, 유하. 아침 일어나 고생했네. <laughs>
야, 그래서 우리 그 마트가 뭐 하는 마트야? 선데이 마켓이야?
응. Sunday market인데 뭐라 해야 되노? 도시마다 조그만하게 마켓을 한단 말이야.
어.
여기도 있고 타카푸나도 있고.
어.
근데 클리브드는 좀 더 좀 특별한 것 같아. 거기는 이제 말도 오고 애들 탈 수 있게 말 <laughs> 말도 오고.
말이, 말이 온다고?
어.
말이 온다고 합니다.
어.
<laughs> 가자. 혹시 너 들고 다닐 수 있어? 수 있어?
그거야 문제 안 되지.
응?
커피 쏘니까 바로 지금 촬영 들어가는 거 봐라.
커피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아이, 아이, 뭐 악수까지. 아이고, 아. 커피 살 수 있다. 어.
야, 머리, 야, 눈높이가 낮아야지. 감사하는데.
어, 아유.
아. <laughs>
아, 스, 아.
고소한 거 먹고 싶다.
커피 게이득. <laughs> 맛있어? 한 더 먹어봐. 뭐예요?
음, 지금 샌드위치 먹는데 굉장히 짭짤해요.
안 드셔보세요. 어, 치즈 오졌네. 진짜 치즈 맞아 저거?
공모 이거.
손 치워라! <laughs> 안 찍힌다 아닌게.
음.
응, 어 뭐야? 술 이상해.
잠시만.
야,
뭐 하는 거야? 어, 나 상남자 아닌겨.
야, 맛, 맛 어때?
맛있네. <coughs>
아니, 열어봐.
어, 뭐야? 트러플?
어, 안에 트러플.
트러플 샌, 샌드위치야?
어, 트러플이야. 우와, 오졌다. 아, 새까만 거 봐.
오져버렸네.
이야.
어.
트러플 향기 나?
너 먹어봤어, 트러플?
응, 어, 트러플 먹어봤어.
촌놈이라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.
그러니까. 트러플 고급 요리 아이가.
음, 음, 미쳤어.
미쳤어?
먹어봐. 음, 좀 쿰쿰무리한 향이 나거든? 그 트러플이야. 어.
음,
음, 맛있다.
어, 그래?
맛있네.
음, 맛있다.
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근데 뜨겁다.
구나.
음.
뜨겁다 했잖아요.
많이 뜨겁네.
<laughs> 잘못하면 딘다. 입천장.
살짝 쿰쿰무리한 그런 향 날게요. 어. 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영상 각이었는데 이거 찍고 있나요? 아, 찍고 있네. <laughs>
뭔데 방금 막 실같이 나오던데 뭐가.
맛있네.
맛있지? 줄여줘야 된대.
야, 이거
맞아, 맞아.
어.
recycle이야?
이거 recycle이지. 어.
Can I also get one bacon and egg church dog?
Sure you can.
Can I get four of those? Thank you. 귀엽노. <laughs> 와, 신났노, 막 카메라 막 신나가지고 막. <laughs> 아, 샀어 이거.
카메라 좋다. 팔십 디도. 와, 뭐야.
이거 타, 어, 좀 앉아서 먹자.
맛있겠다. 어, 가자, 가자, 가자.
야.
Thank you.
Thank you.
Woo. Yeah, let's go.
갑시다. 가자, 가자. 우리 뉴질랜드 사람처럼 잔디 한번 앉아볼까, 얘.
바람 너무 부는데 딴 데 갈까?
<laughs> 네가 여기 앉자며.
미안해.
아까처럼 그냥 서서 먹을까?
아, 나 갈까?
어, 저기로 가자.
아, 나 방해 안 야.
아, eosr 좀 빠져보이소. 다 똑같은 거야?
먹겠습니다.
몰라, 어, 어, 베이컨.
Cheers. <laughs> 입에 들어가는 거.
어, 안 먹죠.
저는 꼬지 먼저 먹어야겠다.
음, 아, 진짜 맛있다. 음, 음,
잘
오!
음.
먹겠습니다.
진짜 일로 들어와. 음, 맛있네.
와.
음,
근데 하나 얼마인 줄 알아, 이거?
얼마였어?
얼마야?
맞춰봐.
이거 한 사 불?
어, 거의 오 불.
음, 비싸다.
와, 야, 잘 먹게.
음.
음.
음, 잘 먹게요.
아, 엄청 비싸더라고.
나 매콤하네, 그리고.
소시지 두 개 들어있어. 오졌다.
휴지 좀 줄 수 있어?
응? 맛있다, 이것도.
Thank you.
소스를
Knife fork는 없더라.
응. 안 먹어.
어.
아. <laughs> 와, 씨.
먹기 되게 불편해.
핫도그 먹기 너무 힘들다. 진짜 레알. 자꾸 멋있는 앵글 보여준다고 하는데 뭔지 모르겠어. 뭐 하는 거지? 네? 걸으라고요? 걸으라는데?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오, 나왔어, 나왔어.
뭐가 나왔어?
자, 치즈 사러 가자.
네, 치즈 어디 있습니까?
어, 지아 치즈 어디서 사? 어디서 사?
어, 안에, 안에 있어.
안에 들어가자.
어.
Can I get one of those? And one of the French baguette? Any recommendation?
Um, depends on if you like blue cheese, for example. This is really nice blue cheese.
Uh-huh.
길게 짜. 어, 길게. 상구 뭐 한가득 샀네.
바게트 아닌겨. 와, 바람 너무 분다.
아, 차 와리 따뜻하나.
어, 영환 씨?
안녕하세요. 어, 오늘
예, 여러분 이제 저희는 이제 굴농장 갑니다. 굴농장 맞지? 박 캡틴 팍.
예.
아, 캡틴 팍이래. 헌터팍.
오늘 더블 데이트 하는 날.
캡틴 옛날 아닙니까, 옛날.
예, 예.
어, 그 굴농장 가는 거 맞아.
예, 저희 이제 굴농장 예, 갑니다. 오케이, 박기사 갑시다. 안전운전 아닌겨. 아!
아이고야. 아이고야, 아이고야.
자, 사진 찍어.
Oyster.
우스타!
Oyster.
우스타! 우스타 소스! <laughs>
어, fresh oyster.
우스타. 야, 사람.
아,
어디서 사봅시다.
사, 사장님, 트렁크 한 번만.
어. 자, 열립니다.
<clears throat> 별로 안 머네.
한국에 니 오늘 안 먹어.
마켓에서부터 오 분밖에 안 걸려요. 뭐라고?
근데 좀 슬프다 지금.
뭐가?
여기서 파는 점보가 진짜 손바닥만 하거든.
어, 전보 있네.
근데 점보가 지금 sold out이야. Large도.
어.
경비! 경비! 아씨, 많은 애인데 가라.
아, 형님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노?
<laughs> 아니 그 살짝 이름이 경빈인지 아닌지 까먹어가지고.
아, 이, 이름이 좀 어색하겠네요.
어, 어색하네.
이 영상, 이, 이, 영, 이 영상 보시는,
유튜브 보시고 알겠네 이제.
연락 주세요.
보시는 그 경모모 씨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Thank you so much.
하나는 가서 먹을 거죠?
응.
여기서.
진짜 하나는 먹고 가자.
Thank you.
어.
Awesome. Thank you so much. Thank you. 오케이,
우와.
와.
나 안 찍었네. <laughs> 멈춰 있길래.
그래.
감사합니다.
아, 그런 컨셉.
아,
아, 쟤 뭘 모르네.
혹시 구독자 몇 명이시죠?
저
<laughs> 구독자 몇 명? 구독자 몇 명이시죠?
얘 지금 찍히고 있는 건가?
너 뭐 샀어?
수염 두 개.
어, 두 개 샀어? 두 개 샀어?
하나는 먹으려고.
어? 굴 좋아하는구나 너네.
저 굴 좋아요.
나 굴 못 먹어.
이렇게.
그건 비려.
음. 레몬 뿌려서 먹으면 괜찮은데. 어허.
야, 영환아, 니 돈 안 내나?
이게
어?
돈 냈어. 안 가져가네.
아, 안 가져가네. <laughs>
기부할 뻔했네.
야, 근데 야, 잠시만. 야, 저 잠시만. 저 뒤에 있는 사람한테 좀 미안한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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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 형문아 가자, 빨리 가자.
어, 진아, 빨리 와. 가자, 가자.
그러니까 없어 이제.
야, 우리 뒤에 있는 저 사람들 못 가져간다.
그건 아니고.
아니, 우리가 지금 마지막, 어? 굴 마지막 거 저희가 샀어요.
아, 게이득, 게이득.
어, 운이 너무 좋았어. 내가 사실 내가 먼저 간 이유가 뭔지 알아요? 혹시 부족하면 내가 먼저 나만 살 수 있으니까 <laughs> 이렇게 샀는데 다행히도 우리 모두 다, 우리 모두 다 이제 굴을 샀다.
쌉 이기주의. 이기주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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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기주의.
여기 네 시에 closing인데 이제 열두 시밖에 안 됐는데 다 팔렸다.
음. 여러분들, 이런 게 바로, 음, 이런 게, 이런 게 이제 살아남는 방법이에요, 여러분들.
어머니한테 자랑해야 돼.
인생은 독고다이입니다, 여러분들. 알겠습니까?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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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인생을 살아야 돼요.